오해하기 쉬운 말씀 29번째 시간입니다. 골로새 4장 2절 깨어 있으라. 기도를 항상 힘쓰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어라. 이 깨어 있으라는 의미가 어떤 의미일까요? 그냥 24시간 계속 깨어 있으라는 그런 의미는 아니겠죠. 깨어 있으라는 의미, 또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어라. 이 어떤 상태를 말하고 있을까요? 또 기도를 항상 힘쓰라고 했는데 기도에 항상 힘쓰는 것이 또 어떤 의미일까요? 기도를 계속하고 그랬죠. 끈질기게 성실하게 하라, 뭐 그런 의도로 단어로 표현이 되는데요. 이 기도를 항상 힘쓰라. 계속이라는 의미가 있는 거죠. 계속하고 진리의 사역으로 열려서 완성되고 생명이 되는 때까지, 내가 진리가 되고 생명이 될 때까지 계속 이루고 있어라. 하테미두라고 되어 있어요. 기도를 프로슈케, 프로슈코마이가 완성돼서 프로슈케가 기도의 집이 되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테필라라고 하는 이 기도, 히브리어의 테필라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하나님이 공급해 주신 것이 열매로 나아지고 완성돼 당기면 기도가 완성되는 거죠. 그러니까 기도라는 것 자체가 이미 말씀드렸다는 것처럼 하나님의 원함이 나의 원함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나의 뜻이 되어지는 거예요. 일치가 되었다는 의미가 되는 거죠. 기도가 완성됐다라는 것은 뜻이 하나가 되었다. 내가 곧 하나님과 하나가 되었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렇게 되기까지는 하나님이 먼저 기도를 하신 거죠. 하나님이 계속 나를 위의 것으로 가르치시고 공급해 주신 것입니다. 그럼 나는 그것을 듣고 깨닫게 하시고 또 알게 하시고 체득하게 하셔서 기도의 집으로 프로시켜가 완성되게 하셨던 것이죠. 깨어있으라, 그런 의미도 잠에서 깨어나라, 또 병에서 또는 죽음에서 눈을 뜨게 하다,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다, 그런 의미구나, 단어적인 뜻이. 근데 샤카드, 이것은 진리로 하나님의 형상과 접촉이 돼서, 그러니까 하나님과 접촉이 돼서 열려버리면 깨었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깨어났다, 내가 잠들어 있다 깨어났다는 의미는 하나님과 접촉이 되었다, 잃어버린 것을 찾았다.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영과 접촉이 돼서 열려버리니까 그 순간을 깨어있다고 말하는 거죠.
또 감사함으로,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그랬잖아요. 감사함으로. 이건 진리가 열려서 호흡이 되고 생명이 되면 완성되어 당기는 거죠. 예, 감사라는 의미가 그분의 뜻대로 내가 만들어진 것 자체를 감사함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기쁨도 마찬가지로 말씀드린 것처럼 기쁨도 마찬가지고 감사도 마찬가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내가 원하시는 대로 만들어진 상태, 하나님으로 연결되고 접촉돼서 그분처럼 만들어진 것, 하나님으로 만들어진 상태, 그때가 감사고 기쁨이고 찬양인 것입니다. 근데 이것은 주님의 살과 피를 계속 주님이 나에게 먹게 하신 결과예요. 주님의 살과 피를 계속 먹도록 만들어 주신 거죠. 그 진정한 기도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거예요, 그것이. 그래서 요한복음에서 이런 표현이 나오죠. 6장 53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다. 이건 뭐예요? 하나님으로 만들어질 것을 말하고 있는 거죠. 인자의 살을 먹지 않는다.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않는다. 이것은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마시는 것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것을 먹고 마시지 않으면 생명이 없다. 54절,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그러니까 주님의 살과 주님의 피를 먹는다는 얘기는 뭐예요? 십자가를 짓는다는 얘기고, 십자가에서 자기 부인이 일어나고 그를 부인하는 것이 일어나고 율법, 육신, 예수를 부인하고 십자가에서 죽고 영으로 다시 살아난 것, 부활해 난 것, 부활이 되어진 것, 그 상태, 주님의 말씀이 되어진 것, 주님의 영으로 만들어진 것, 뭐 그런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삶 가운데 완벽하게 생명으로 살아나게 만드셔요. 영생을 가지게 만드신단 말이죠. 계속 이 작업을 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기도가 계속 내 안에서 이루어졌던 것이죠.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실 수 있도록 주님의 기도는 계속되었던 거고, 그 기도하심으로 말미암아 나도 역시 그것을 받아서 기도했기 때문에 에하드 하나가 되어져서 연합이 되었던 거죠. 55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예, 주님의 살과 주님의 피는 참된 양식이고 참된 음료다. 우리가 먹고 마셔야 될 양식, 음식이 바로 주님의 살과 피다. 이건 전부 상징성이잖아요. 이것도 문자대로 보면 안 되잖아요. 전부 이건 상징적인 말씀이니까 어떻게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셔요, 우리가. 그건 뭐 식인종도 아니고요. 이 말도 안 되는 소리죠. 문자대로 본다는 얘기는. 그러니까 이런 것은 뭐 영어로 풀기를 원하고 또 다른 데는 문자대로 스토리대로 보기를 원하고, 이건 앞뒤가 맞지 않는 얘기잖아요. 전부 성경은 영의 말씀이에요. 그리스도의 말씀이에요. 그리스도를 전하고 그리스도를 가르쳐 주기 위한 스토리들이고 인물들이고 사건들이고 배경들인 것이죠.
그분이 공급하시는 그 공급을 내가 받아서 그대로 먹고 마셨다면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신 거예요. 참된 양식을 먹고 마신 거예요. 56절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그렇죠. 그분과 똑같이 만들어졌다면 그분이 주신 대로 공급해 주신 대로 그대로 내가 되어지고 만들어졌다면 나도 기도한 것이 되는 거죠. 주님이 내 안에 거하시고 나도 주님 안에 거하시는 거죠. 하나가 된 거죠. 연합이 된 거죠. 그분의 공급하심과 가르치심을 받아서 열매로 나아지고 완성되어져서 내 안에 담길 때까지 기도를 계속하라, 그런 말이 되는 거죠. 기도를 항상 힘쓰고 기도에 감사함을 깨어있으라는 의미가 그런 뜻이라는 얘기예요. 내가 완성될 때까지, 하나님으로 만들어질 때까지, 영이 될 때까지, 말씀이 되어질 때까지 계속 이걸 계속하다. 기도를 계속해라. 그분의 공급을 계속 받아라. 그분으로 만들어져라. 그런 말이 되는 거죠. 잠에서 깨어나고 배에서 병에서 이렇게 노밀 받고 죽음에서 일으키게 됨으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접촉이 되는 거잖아요. 열려버리는 거잖아요. 그 생명이 내 안에 담겨져서 이렇게 들어와 버렸으면 그게 바로 깨어있는 상태가 되는 거죠. 예, 깨어있는 상태라는 것은 잠을 자지 않고 이렇게 매일 뭐 깨어있는 그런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니겠죠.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경험해서 완전히 내가 하나님으로 만들어진 상태, 그리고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들어온 상태, 그러니까 접촉이 되는 순간 열려버린 거죠. 접촉이 돼서 열려버린 순간 그걸 깨어났다고 표현해요, 성경은. 그렇게 야다가 되어져서 진리로 호흡하고 생명이 담겨져 완성됐으면 감사함으로 깨어있는 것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영상으로 복음을 전하든 글로 진리를 표현하든 받는 대상들은 항상 뭐예요? 완성되지 않는 과정에 있는 사람들이죠. 과정에 있는 사람들은 그 말씀을 받아서 측량이 되는 거죠. 하나님의 것이 아닌 것은 빠져나가요. 측량이 되면. 그리고 하나님의 속성과 뜻이 채워져요. 근데 완성됐다, 이미 완성됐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들은 뭐예요? 그 말씀에 깊이 공감하고 확인하고 감사가 되고 찬양이 되고 아멘이 되어져서 영광을 돌리는 상태에 있는 사람들. 성경 66권의 모든 말씀이 다 같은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요. 어떤 말씀에서 깨닫든 프로슈코마이가 되고 기도가 되고 프로시케로 완성이 되었다면 생명이 된 것입니다. 존재가 된 것입니다. 완성이 된 것입니다. 아들로 찬송이 된 것, 아들로 창조가 된 것입니다. 베레시트로 성취가 된 것입니다. 구원이 된 것입니다. 생명으로 나아지면 여러분 다가 똑같은 생명이에요. 같은 생명인 것입니다. 차이가 없어요.
그리고 우리가 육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동안에는 드러나고 나타난 세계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차이점이 없는 것 같아도 분명한 성숙도에서는 차이점이 있는 거예요. 생명을 전하는 그런 관계에 있어서도 표현하는 방식이 나날이 성숙되고 나날이 풍성해진다고 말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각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표현 방식이 편지를 쓸 때마다 다르잖아요. 아직 덜 되고 문제가 있는 교회를 향할 때는요, 필요한 말씀들을 이렇게 공급해 주잖아요. 고린도 교회에 문제가 많으면 고린도 교회를 이렇게 권면하고 필요한 말씀들을 공급해 주시지 않습니까? 오늘도 당대의 바울과 그리스도가 된 자를 통해서 오늘도 그리스도가 된 자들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만나게 해주시고 역사하고 있어요. 에클레시아가 교회가 되어가는 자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다양하게 될 수 있다는 거죠. 오늘날의 당대의 그리스도를 만나십시오. 당대의 그리스도인과 교제하십시오. 여러분들이 이렇게 교회가 되어가죠. 교회가 되어가고 반석이 되어지고 교회로 세워져서 생명을 나눠주는, 부활의 생명을 나눠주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